기후위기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? 전 세계 곳곳에 산불이 끊이지 않고 인도, 아프리카 등에선 메뚜기 떼의 공격으로 농작물 피해가 커져가고 하루 만에 일 년치 강수량의 폭우가 쏟아지는 지구. 현재 기후위기는 심각한 수준으로 마지막 빙하기인 이만 년 전부터 천구백 년대까지 육 점 일 도의 기온이 상승한 반면 지난 백 년간 인간은 지구의 온도를 무려 일 점 이 도나 상승시켰습니다. 환경오염에 따른 인류 생존의 위기 정도를 표현한 환경위기 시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세계는 아홉 시 사십칠 분, 우리나라는 그보다 구 분 많은 아홉 시 오십육 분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구의 존속이 위협받는 기후변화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는 적극적으로 기후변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? 사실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 기준 전 세계 구 위의 탄소 배출국으로 앞으로 더 많은 기후변화 대응 활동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기후변화 대응 정책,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진행 중에 있는지 경제정책시계열서비스에서 직접 알아봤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리우 환경회의에서 유엔 기후변화 협약과 아젠다 이십일을 채택했습니다. 당시 개도국인 대한민국은 아직 감축 의무를 지지 않았지만 기후변화 협약과 관련한 에너지 절약 및 온실가스 감축이 국제적 협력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의 장기적 발전과 일치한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기후변화 협약에 따른 기후변화 대책을 발표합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이 년간 천구백구십 년 대비 평균 오 점 이 퍼센트 감축이라는 선진국의 온실가스 감축 의무가 구체화된 교토의정서가 발표되었습니다. 이천이 년 삼월, 이천오 년 이월, 그리고 이천칠 년 십이월에 각각 제이 차, 삼 차, 사 차 기후변화 종합대책을 발표했으며 그 사이에 교토의정서 협약이 발효됩니다. 이 기간 동안 우리나라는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배출권 거래제, 시스템 구축, 신산업 구조 유도 등 구체적 방안과 함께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기술 개발 등을 추진합니다.
그리고 이천구 년 칠월 녹색성장 국가전략 및 오 개년 계획을 통해 기후변화 대응 전략이 구체화되고 세계 칠 대 녹색 강국 진입이라는 목표를 발표합니다. 이천십사 년 일월에는 온실가스 감축 이행을 위한 로드맵을 마련하고 제일 차 배출권 거래제 기본 계획, 기후행동에 관한 라마 결정문 채택 등 구체적인 실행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는 이천백 년까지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에서 이 도 내로 유지하는 파리 기후협약이 발표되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십이월 감축 의무가 발생하는 신기후체제를 대비하기 위해 제일 차 기후변화 대응 기본계획을 추진하였습니다. 그리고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삼십칠 퍼센트의 효율적 달성을 위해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 기본 로드맵을 구체화하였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제이 차 배출권 거래제 기본계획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제이 차 기후변화 대응 기본계획의 단계를 거쳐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후변화 대응의 확고한 의지를 반영하여 삼 대 정책 방향과 일 기반으로 구성된 이공오공 탄소중립 추진 전략을 발표합니다. 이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 제이 차 전체 회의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안과 이공삼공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상향안을 의결하여 이천십팔 년 온실가스 총배출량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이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. 더 자세한 기후변화 대응 정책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경제정책 시계열 서비스에서 기후변화 대응 전략을 검색해보세요.